일자로 서 있는 상태로 회전할 때마다 이 고관절이랑 십자인대나 아킬레스건을 비틀어요. 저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밀어주면 팔이 잘 펴져서 가겠죠. 그래서 이렇게 펴져서 가면 이 방향으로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래서 어차피 근데 우리가 스윙은 이렇게 돌리고 있지만, 클럽을 이렇게 돌려도 몸이 회전해서 보면 바른 방향을 보고서 스윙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의식해야 되는 부분은 클럽이 돌아가는 이 회전하는 스윙 플레인의 방향이랑 몸이 돌아가면서 이쪽 보고 있을 때 또 이 방향이 바뀌죠. 근데 대부분 어떻게 생각하냐면 얘만 반듯하게 돌리려고 해요. 이렇게. 근데 여기서 우리가 몸 쓰면 이제 일로 돌리겠죠? 그럼 엄한 대로 당겨서 돌리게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대부분들은 이 클럽만 수직으로 반듯하게 돌리려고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돌리는 사람이 나중에 몸 쓰면 이제 이렇게 돌리겠죠. 그쵸? 그래서 몸이 회전하면서 이 플레인의 방향을 이렇게 반대로 틀어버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좀 올바르게 공을 보내고자 한다고 하면 이 클럽이 이쪽으로 회전하는데 내가 몸이 돌아가면서 이렇게 가운데를 향하는 플레인의 방향이 변화가 생긴다라고 이해해야 돼요. 이게 방향을 결정하는 중요한 이론이기 때문에 이게 한 번씩 공이 좀 반듯하게 안 가고 막 옆 사람한테 맞을 것처럼 날아간다라고 의식하는 분들은 제가 얘기한 부분에 맞춰서 조금 더 이쪽 부분에다가 이렇게 휘둘러서 어느 정도 공을 바르게 맞추려고 하셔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렇게 치고 나면 손이 팔꿈치를 모아서 본인 머리 높이 위에 오게끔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러면 이렇게 쭉 올라갔을 때 본인 오른팔이 이렇게 쭉 올라오다가 본인 코에 이렇게 닿는다, 이런 생각하고 피니쉬를 만들면 돼요. 그 정도로 이렇게 피니쉬를 올리면 본인 느낌에는 오른쪽 어깨를 약간 이렇게 들고 있는 느낌이 나요, 피니쉬에. 근데 제가 오른쪽 팔을 이렇게 높이 들었을 때는 오른팔을 들고 있는 느낌인데도 뒤에서 보면 제 어깨가 이렇게 수평하게 보일 거예요. 그래서 뒤에서 보는 백라인 때문에 우리가 이후에도 이제 수평턴 한다는 얘기를 자꾸 하는 거거든요. 어차피 우리 어깨는 계속 이렇게 회전하는 거예요. 이렇게 수평하게. 수평하게 이렇게 돌고 있는 거예요. 이게 회전이에요. 그쵸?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회전하고 가도 어차피 고관절이 이렇게 옆으로 들어가면 어깨가 내려가지죠. 근데 제가 스윙하면서 이렇게 회전하고 있지 어깨를 내린 적은 없는 거야. 이렇게 회전하고 있는데 골반이 이렇게 내려가 있으니까 골반 때문에 어깨를 이렇게 누르는 형태의 모양이 나와서 어깨를 내린 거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어깨를 이렇게 내려서 스윙하는 적은 없는 거죠. 실제 프로들이 그냥 이렇게 회전하는 건데 고관절 때문에 이런 각도들이 나온다는 거야. 아시겠죠? 그래서 수평하게 회전하면서 고관절의 각도를 만드는데, 그러면 이 골반 자체는 이제 오늘 조금 이게 좀 어려운데, 다운스윙을 했을 때 골반 자체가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일어나서 이제 이렇게 피니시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발을 일자로 펴갖고 일어나면 이 일자로 서 있는 상태로 회전할 때마다 이 고관절이랑 뭐 십자인대나 아킬레스건을 비틀어요. 근데 내가 평소 무릎이 좀 안 좋은 사람은 무릎이 계속 아플 거고, 발목이 약한 사람은 발목이 아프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일자로 펴가지고 이렇게 회전하는 형태를 이제 벌떡 일어난다. 그래서 얼리 익스텐션이라고 부르거든요. 근데 얼리 익스텐션을 하면서 이렇게 몸을 비틀면 이게 부상도 많고 얼리 익스텐션으로 인해서 이렇게 up down이 많이 생기겠죠. 그래서 출렁출렁거리면 더 미스 샷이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 얼리 익스텐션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가면 부상 위험도 높고 미스 샷이 많이 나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이 다리를 피더라도 이렇게 피더라도 고관절을 이렇게 뒤로 빼면서 피면, 자, 제가 다리를 계속 접었다 폈다 해도 몸의 높이가 변하지 않죠. 그래서 이렇게 고관절의 회전이랑 다리를 피는 방향만 이 방향으로 만들어주면 몸의 up down이 제어가 돼요. 그리고 우리가 고관절을 돌리면서 이렇게 펴주면 이 비틀리는 부분들의 이 힘이 약간 상쇄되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야 무릎도 안 아프고 발목도 안 아픈 거야. 그래서 우리가 다운스윙 할 때 약간 이런 포즈들이 나와야 된다는 거야. 네, 아시겠죠? 그러면 다리가 이렇게 사선으로 펴져 있는 모양을 만들어야 여러분들이 훨씬 더 이렇게 뭐 무릎이나 발목이나 이런 부분들의 가동 범위가 약한 사람들도 다치지 않고 스윙할 수 있다는 거야.